동영상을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Floor line 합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두 번 클릭하겠습니다. 비디오를 스톱합니다. 이 시점을 이렇게 세척실로 돌렸습니다. 두 번째 관절을 돌립니다. 세 번째 관절을 돌립니다. 이렇게 해서 비디오를 돌렸습니다. 비디오를 전부 엽니다. 파일 메뉴로 들어갑니다. Generate Walkthrough 영화를 만듭니다. 영화의 위치를 이렇게 만듭니다. 지금 위치로 하는데 초당 이십 프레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압축 안 하면 되는데 파일 용량이 큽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비디오 원으로 작동합니다. 초당 이십 분씩 비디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초당 이십 분씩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시간 관계상 짧은 시간으로 비디오를 작동하고 있습니다. 세척기를 지나갑니다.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Untitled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에이브이아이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오른쪽 마우스로 하겠습니다. 연결 프로그램 돌립니다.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로 작동합니다. 이렇게 해서 파일이 생성됩니다.